여러분 안녕하세요. 33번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빈칸 문제인데요. 그럼 가봅시다. 테세우스가 나오네요. 테세우스는 뭐 그리스 로마 신화 뭐 많이 읽어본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친숙한 인물이죠. 헤라클레스와 쌍벽을 이루는 그리스 영웅인데, 테세우스는 아테네 사람들에게 영웅이었습니다. 아주 위대한 영웅이었습니다. 그가 이제 전쟁을 마치고 집으로 되돌아왔을 때, 그와 그의 따르던 그의 부하들을 태우고 왔던 이 배는 so that 구조가 나왔네요. 이때 뭐 that은 주격 관계사고요. 그 다음 이때 과거 완료 알아놓습니다. 대과거 용법이겠죠. 먼저 일어난 사건은 had pp. 기준이 과거일 때 먼저 일어난 사건은 had pp. 그 다음 과거에 일어난 것은 과거 동사 쓰면 되겠네요. 과거 완료는 현재 완료의 그 네 가지 용법 플러스 대과거 용법 하나가 더 있어요. 시간을 강조하느냐, 순서를 강조하느냐 그 차이입니다. 여기서는 뭐 대과거 용법으로 보면 되겠네요. 그와 그의 그 승무원들을 태우고 왔던 이 배가 이제 so that 알아놔야죠. 너무나 소중하게 여겨져서 거기에 또 배가 주어니까, 여기 배가 주어니까 수동태입니다. was treasured. 너무나 소중하게 여겨져서 그 결과 아테네 사람들은 preserve라는 것은 보존하다 그런 뜻입니다. 이때 it은 배가 되겠죠. 이들이 타고 온 배를 아주 오랫동안 for years and years 오랫동안 보존을 했다. 그런데 배는 나무로, 그 당시에는 뭐 나무로 만들었을 거니까 이제 썩을 거 아니에요. <laughs> 썩으면 어떻게 하느냐? 보존하는데 당연히 대체해야 되겠죠. Replace A with B 하게 되면 A를 B로 대체하다 그런 뜻인데요. 여기서는 접속사가 없으니까 여기서는 분사구문을 쓴 거예요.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이 배에 낡고 그 다음 썩은 이 널빤지, plank는 널빤지예요. 이 널빤지를 새로운 나무 조각이라는 얘기는 새로운 널빤지를 만들어서 이제 대체하면서 오랫동안 보존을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문장은 뭐 영작 문제 내기도 좋고 또는 뭐 grammar 문법 문제도 내기도 딱 좋죠. 뭐 여기서는 주격 관계사의 과거 완료, 그리고 주어가 the ship이고 그 다음 수동태 was treasured, 그리고 so that 구조 달아놓고요.
그 다음 분사구문까지 한 문장에 여러 이제 grammar적인 요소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알아놓습니다. 그 다음 플루타르크 씨, 그리스의 철학자인데요. 이 사람도 플루타르크 씨가 뭐 바로 철학자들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했는데 이때 questions가 주어져. 왜냐면 ask A, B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있어야 되는데 지금 간접 목적어 philosophers라는 간접 목적어는 있는데 직접 목적어가 없죠. 바로 그 직접 목적어가 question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이 생략이 된 겁니다. 플루타르크 씨가 다른 철학자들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했다. 질문은 다음과 같다 하면서 이제 콜론으로 이렇게 쭉 질문이 있네요. 이 수리된 배가, 배는 수리가 되는 거니까 이제 과거분사 쓴 거죠, 지금. 이 수리된 배가 지금 널판지로 지금 썩은 부분을 교체했다고 했잖아요. 이 수리된 배가 여전히 똑같은 배입니까? 즉, that절의 똑같은 배입니까? 테세우스가 타고 왔던 똑같은 배입니까? 이때 that은 목적격 관계사인데요. 요 sail이라는 단어가요, 항해하다라는 자동사로도 쓰이지만 배에 타다 그런 뜻도 있어요. 그래서 뒤에 목적어를 이제 사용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때 that이 목적격 관계사로 봅니다. 테세우스가 타고 왔던 그 배와 똑같은 배입니까? 라고 질문을 던졌다. 이 질문이 뭐냐면 이 질문은요, 철학자들 사이에 뭐 답이 없는 아주 오래된 난제예요. 왜냐하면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답도 달라지고 그리고 그 답을 내놓으면 거기 반박을 하면 또 그 반박에 대해서 또 다시 여러 사람들이 <laughs> 의견이 또 분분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답이 없는 질문인 거예요, 이거는. <laughs> 답이 없는 질문에 이제 답을 하려고 하니 제대로 된 모든 사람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답이 안 나오는 거죠. 어떤 물질적인 관점에서 답을 낼 수도 있고 또 어떤 상징적인 부분에서 답을 낼 수도 있고 경제적인 측면에서 답을 낼 수도 있고 뭐 그런데 모든 관점을 만족시켜 줄 수 있는 답이 없단 말이에요. 결국에는 답이 없는 질문인 거죠. 이 수리된 배가 여전히 테세우스가 타고 온 그 배와 똑같은 배입니까? 상징적인 부분에서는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물질적인 부분에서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리무브라는 것은 없애다, 제거하다 그런 얘기인데요. 하나의 널판지를 빼서 그 다음 그것을 대체하면 여기서는 리무빙과 replacing이 여기서는 동명사 주어가 되는 거죠.
널판지가 썩었다. 그러면 뭐 오래 보관하려면 이제 대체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널판지를 빼서 제거해서 그것을 대체하면 might not make a difference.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진 않을 수 있다. But 하지만 하나 정도는 빼도 뭐 큰 문제가 안 될 수 있지만, but 하지만 이때 once는 접속사입니다. 일단 뭐뭐 하면이라는 접속사요. 만약 모든 널판지가 이제 썩어서 다 대체가 된다면 현재 완료 수동태를 썼죠. 요거 동사 형태 알아놓습니다. 시간이 뭐 한 1000년, 뭐 1500년, 2000년 이렇게 돼가지고 <laughs> 모든 널판지, 배 예전에 타고 만들었던 그 배 모든 널판지를 다 대체를 한다면 여전히 그것이 테세우스의 배일까요? 여전히 테세우스의 배라는 것이 사실일까요? 이 얘기는 여전히 그 배가 테세우스의 배일까요? 이 얘기겠죠. 뭐 요 질문이랑 뭐 똑같다라고 보면 돼요. 요 질문이랑 <laughs> 이제 그것이 사실일까요? 이 얘기는 여전히 테세우스의 배일까요? 이런 얘기죠. 하나 정도는 큰 문제가 안 될 수 있지만 만약에 다 세월이 흘러서 다 교체가 됐다면 여전히 그것이 테세우스의 배일까요? 물질적인 관점에서는 아니죠. 하지만 상징적인 관점에서는 그럴 수도 있다라는 뭐 대답이 있고요. 뭐 여기 이 문제에 대한 답은 없어요. <laughs> 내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기에는 답이 없는데 <laughs> 그걸 이제 답을 하려니 계속 이제 거기에 어떤 반박 논리를 펼치면 거기에 대해서 이제 다시 반박을 못하고 그러는 거죠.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답이 계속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일부 철학가들은, philosopher는 철학가입니다. 다음과 같이 주장합니다. 뭐라고 주장하느냐? 테세우스의 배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the ship이라는 것은 뭐, 테세우스의 배가 되기 위해서는 뭐 그런 얘기겠죠. 반드시 모든 부품들, 배를 만들 때 사용됐던 모든 부품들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이때 sum이라는 것은 총합을 말하는 건데, 뭐, 모든 부품들의 총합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는 모든 부품들이 하나라도 안 빠지고 다 있어야 된다라고 주장을 펼치는 이도 있었다. 일부 철학가라는 얘기요. But 하지만 이들의 주장이, this가 가리키는 것은 이들의 주장이 되는 거겠죠. This가 가리키는 것 요게 되는 거겠죠. 결국에는 이들의 말이 사실이라면, 그렇다면 일단 접속사 as를 썼습니다.
이 배가 뭐 항해를 하면서 during its journey, 이 배가 항해를 하면서 이리저리 이제 파도에도 부딪히고 뭐 어떤 뭐 정박을 할 때 뭐 육지에 그 흙에도 부딪히고 모래에도 부딪히고 또는 가끔 암초에도 부딪히고 막 그럴 거 아니에요. 이리저리 부딪히면서 lost small piece, 배에 붙어있던 작은 조각들이 만약에 떨어져 나갔다면 이 배는 이것은 더 이상 would have stopped, 조동사 have pp는 과거 일을 회상할 때 쓰는 표현인 거죠. 실질적으로는 가정법이 된 거죠, 이건. 그냥 stop 다음에 to냐 ing냐인데 뭐 stop to는 앞으로 할 일이 되는 거고 stop ing는 과거에 했던 일을 그만둘 일이 되는 거예요. 그만둘 일. 그래서 여기서 내용상 being이 필요한 거죠. 더 이상 이 배는 테세우스의 배가 될 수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to가 아니라 to be가 아니라 여기 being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가봅시다. 만약 이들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일단 이들이 주장이 사실이라고 칩시다 뭐 이런 얘기겠죠. 그러면 이 배가 항해를 하면서 뭐 이리저리 파도나 뭐 어떤 암초나 물온데 또는 정박을 하면서 물온데 부딪히면서 작은 배에 붙어있던 작은 조각들, 나무 조각들이 만약에 떨어져 나갔다면 총합이 아닌 거잖아요, 더 이상. 그러면 더 이상 이 배는 테세우스의 배가 될 수가 없는 것이다. 그래서 이들의 주장은 잘못됐다. 뭐 이런 얘기인 거죠. 이 질문은 뭐 답이 없죠. <laughs> 어떤 관점에서 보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끝났네요. <laughs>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이제 34번 지문으로 이제 찾아오겠습니다. 이 지문으로 이제 할 건데요. See you later.